야, 울산 삼산동 지금 안 잡으면 진짜 후회한다. 울산 지도 싹 바뀐다.
삼산동 특급 개발 호재 대폭발. 수익률은 그냥 쭉쭉. 매매가는 하늘로. 삼산동 부동산 너도 알고 싶지?
자, 집중! 핵심 키워드 조합 간다.
농수산물 시장 부지에 60층 랜드마크가 딱 삼산동 상상 초월. 가치가 그냥 막 폭발한다니까. 울산 트램 1호선 확정. 역세권, 초역세권 프리미엄. 지금 바로 깨. 초역세권 프리미엄. 태화강역 인근 부동산은 KTX-이음의 날개 촥. 투자는 타이밍. 개발 전에 잽싸게 선점해야 진짜 승자. 월세 수익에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삼산동.
시세 차익까지
상가 원룸 다가구 주택 매물.
어서 낚아채.
잠깐 더 자세히. 오랫동안 울산의 심장이었던 삼산동 농수산물 시장. 이제 안녕. 그 자리에
60층짜리 복합문화공간이 딱 새로운 사람, 돈, 활기가 넘쳐날 거야. 2029년 트램
1호선 개통. 삼산동을 관통한다. 교통킹. 트램라인 근처 수익형 부동산. 지금이 진짜 찐. 어서.
울산 또박이에게 전화해. 비밀인데 뭐가 많게.